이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하는 자는 등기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것이 취득시효에 관한 민법 규정입니다. 대지의 경우 집을 짓고 또 울타리를 치고 살면 울타리 안의 토지는 점유한 것이 되고, 농지의 경우는 매년 농사를 지으면 점유한 것이 됩니다. 그런데 이 무허가 건물을 짓고 아무도 살지 않았을 경우에도 그 건물 부지를 점유한 것이 돼서 이십 년 점유하면 취득시효가 인정이 되는가? 대법원은 토지에 건물을 짓고 있는 그 자체로 그 건물에서 사람이 살거나 사무실로 이용하지 않아도 그 토지를 점유한 것이 되고, 그 경우 그 건물은 반드시 적법한 건물이어야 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 물론 소유의 의사에 의한 이 자주점유이어야 하고, 타주점유나 무단점유는 백 년을 점유해도 취득시효가 인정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토지 소유자의 의사를 무시하고 강제로 혹은 불법으로 건물을 지은 경우는 자주점유로 인정될 수가 없겠지요. 이 소송 실무에서 실제로 이 빈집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도 토지에 대한 점유가 인정이 돼서 이십 년 점유하였다는 이유로 취득시효가 인정된 예가 매우 많습니다. 그게 말이 되냐고요? 이 토지 소유자 입장에서는 적법한 건물이든 불법 건물이든 무허가 건물이든 건물이 존재하면 건물주가 토지를 점유한 것으로 봐서 당연히 건물주에게 토지 사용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건물주 입장에서도 건물을 소유하고 있으면 역시 그 토지를 점유하고 있다고 인정이 되어야 법적인 논리의 일관성이 있을 것입니다. 그러므로 그 점유가 자주점유인 사실이 인정이 되면 취득시효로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.